자, 9번 보면은 x가 2로 갈 때 저 일단 이거 딱 보자마자 약간 변형하고 싶다는 생각 들지 않아? x가 2로 갈 때 x-2분의 fx-2가 0이 아닌 일정한 값일 때 그냥 대충 a라고 합시다. 맞나? a는 0이 아니다. 이거 좀 다르게 변형하고 싶다는 생각 안 드나? 어떤 기교를 활용해서?
치환.
그쵸? 이게 언뜻 봐서는 2로 가는 극한 같지만 x에 2 넣으면 이게 어디로 가는데?
0.
이것도 어디로 가는데?
0.
0으로 가잖아. 맞지?
네.
그러면 이거는 사실상 x-2를 t로 치환하면 t는 어디로 가는 셈인 거야?
0이요.
0으로 가는 셈이고 t분의 ft. 맞죠? 응. 그럼 그걸 갖다가 우리한테 조금 더 익숙하게 하면 이거 x라고 써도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알겠지? 그러면 수열의 극한의 성질, 함수의 극한의 성질을 에 관한 문제는 제가 뭐라 그랬는데 핵심 아이디어는 수렴함이 밝혀진.
네.
알겠어? 그러면 저기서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식에서 어떤 변형하면 되겠어? 분모 분자에 x로 나누는 거죠.
X는
오케이? 그러니까 x분의 fx 빼기 x 3배의 x분의 fx 이건 더하기 x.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얘 어디로 가는데 지금? a로 가잖아. 그러면 a 빼기 0 분의 3a 더하기 0. 맞죠? 정리했더니 3 되겠습니다. 됐죠?
네.